유진, 두 딸 외모에 충격 무쌍이라니, 기태영 유전자 너무 셌다. 에스이에스 출신 유진이 출산 후 충격에 빠졌던 과거를 떠올렸다. 이십삼 일 유진과 기태영 부부가 운영하는 채널 유진 브이에스 태영에는 초복맞이 삼계탕 먹다가 터져버린 진실 공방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 이날 부부는 십만 구독자 돌파를 기념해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다. 두 사람은 싸웠을 때 누가 먼저 화해하나? 질문에 말이 엇갈렸다. 기태영은 그런 거 없다. 둘이 대화하다가 풀린다고 했지만 유진은 아니다. 화해 제스처를 먼저 하는 사람이 있다고 반박했다. 이어 유진은 사실 그건 오빠다. 문제는 결혼 후에 매번 그래왔는데 최근 몇 번을 안 해서 당황스러웠다고 폭로했다. 당황한 기태영은 사안이 좀 달랐겠지라고 변명했지만 유진은 기세를 몰아 앞으로도 쭉 오빠가 화해를 먼저 해달라고 말해 원하는 걸 얻어냈다. 삼십 년 뒤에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질문에 같이 영화 보고 여행 다니면서 노년을 즐기고 싶다며 부부라는 게 멋진 게 평생 친구지 않나. 평생 혼자 할 일은 없는 거다. 오히려 나이 들어서 혼자면 외로울 것 같다. 그 삶조차도 기대된다. 멋지게 차려입고 데이트하듯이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싶다고 입을 모아 잉꼬 부부의 면모를 보였다. 유진은 할머니 돼도 비키니도 좀 입고 오버인가? 지금도 못 입는데라고 웃었고 기태영은 초시니어 보디빌딩 대회 나갈까라고 독려했다. 비혼인 청년들에 대해서는 정말 좋은 사람 못 만나서다. 만나면 비혼은 없다고 강조했다. 로희와 로린, 딸만 둘 키우고 있는 부부는 확실히 내 딸이다라고 느끼는 순간에 대해서 웃음꽃이 피었다. 기태영은 확실히 로희가 건강과 안전에 예민하고 논리적인 판단하려는 부분인 날 닮아 이엔티제이적인 생각과 가치관을 갖고 이야기할 때 만족스럽다고 웃었다. 반면 유진은 제가 쌍꺼풀이 두꺼운데 아이들이 모두 쌍꺼풀이 없었을 때 충격이었다며 나도 내가 아이를 낳으면 어떤 모습이겠구나 상상하는 게 있는데 막상 아이가 태어났는데 모두 무쌍인 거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다. 오빠 유전자가 정말 센가 봐라며 기태영을 바라봤다. 기태영은 쌍꺼풀이 우성 유전자라는 데라고 말하며 자신의 외모조차 닮은 딸들에 흡족해했다. 이어 기태영은 넌지시 유진이는 아는데 난 미련이 남아있다며 아기가 너무 좋다고 말해 셋째 욕심을 내비치기도 했다. 그러면서 딸들이 나중에 시집간다고 남자친구 데리고 오는 게 걱정되는 게 아니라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하기 때문에 그게 걱정된다고 말했다. 한편 유진은 이천십일 년 배우 기태영과 결혼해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으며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족의 일상과 진솔한 이야기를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